역대 가장 힘든 십이월 달을, 어, 지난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십이월 삼일 날 비상계엄이 선포되었으니까. 그래서 뭐 비상계엄에 탄핵에 이 나라도 막 정말 이게 무슨 군인들이 막 총, 총을 들고, 어, 요즘 밝혀진 거에 의하면 뭐 야구방망이에 뭐, 뭐 별의별 걸 다 들고 유리창을 깨고 그걸 다 온 국민이 몸으로 맞고 또 나가서, 어, 불, 촛불을 들고 막 이렇게 하는 이 혼란스러운 속에 또 그런 끔찍한 참사가 몇십 년 만에 또 벌어져서 몇십 년 만에 생긴 비상계엄도 정말 깜짝 놀랄 일인데 거기에 또 그런 엄청난 일이 일어나서 수많은 사람들이 죽고, 아, 이런 속에서 아무리 새해를 맞이했다고 무슨 새로운 희망을 벌써 얘기를 해야 되는가 그래서 되게 개인적으로 힘들고 마음이 좀 무거웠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아, 유튜브를 보니까 이것저것 해서 뭐 하나님에 대한 비통한 비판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런 속에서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죽어가는데 그것도 주일날 전 세계가 예배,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시간에, 어, 이렇게 많은 사람을, 어, 죽게 한다는 것이 하나님이 정말 계신 것이냐라는 이야기들 대놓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 어, 하는 소리가 이 나라에 대한 얘기도 이제 더불어 하는 거예요. 이렇게 막, 어, 무속들이 막 난리를 치는데 그런 것을 보면서 오히려 그들을 막 잘하고 있다고 방어하고 옹호하는 목회자들을 향해서 왜 하나님은 벼락을 안 내리시냐 이거예요. 분명 구약의 하나님은 우상을 숭배하는 하나님 백성들에게, 어, 죽음의 징계를 내리셔서 저 땅을 갈르시기도 하고 불로코스트로 태우시기도 하고 그러셨는데 왜 저렇게 무속을 찬양하고 막 그거를 방어하려는 그런 교회를와 목회자들을 하나님은 놔두시는가? 그걸 보면 하나님은 없다 이렇게 단정지어서 얘기하는 유튜브를 봤어요. 아, 그러면서 이제 말씀을 준비하고 있었으니까 들은 생각이 그 당시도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겠다라는 생각을 했어요. 마가복음. 전에 얘기했듯이 네로 황제가 되도 않는 거짓말로 불을 지르고 그리고 나서 그 폭, 폭동 사태, 비상계엄 같은 사태죠. 그러자 그 모든 죄를 기독교인들에게 씌워서 사자밥에 또 막 불 태워 죽이고 십자가형에 막 이렇게 하고 있는 그 상황 속에서 왜 네로 황제나 그들을 잡으러 한 로마 병정들에게 벼락이 떨어지지 않느냐. 정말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게 맞고 그 하나님이 있는 게 맞느냐라는 소리를 분명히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로 예수님에게도 니 막 조롱했잖아요. 그렇죠? 네가 하나님 아들이면 이렇게 해봐. 너 아니잖아. 막 이렇게 조롱하는 것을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도 네가 믿는 하나님이 진짜 있다면 너네를 구해줘야지. 다니엘도 사자굴에서 구해줬다며 니네는 왜 못 구해줘? 하나님 벌써 다 안 계신 거 아니야? 라는 얘기들 하고 있었을 겁니다. 그런 그들에게 그 속에서 마가가 손을 들어서 지금 그래도 예수가 시작이다 라고 쓰고 있는 겁니다. 마가도 참 쉽지 않는 것이었어요. 그래도 예수가 시작이야 라고 쓴다는 것을. 그러나 마가는 그것을 씁니다. 왜요? 그게 진리이고 그게 그리스도인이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창피하다고 아버지를 아, 아저씨라고 부를 수 없는 것처럼, 아무리 우긴다고 이걸 컵이 아니라 이건 권총이에요 라고 얘기를 아무리 우겨댄다 그래도 이건 컵인 것처럼, 아무리 그래도 하나님이 없어요 아무리 떠들어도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고서 저, 이거는 총이야 라고 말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컵이야. 하나님은 그래도 계신 분이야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그리고 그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시작이 될 수 있어 라고 얘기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진리이기 때문에. 마가는 그래서 그 얘기를 쓰고 있어요. 그리고 이것이 그리스도인이다라는 생각 들었어요. 오늘날 우리도 그 속에서 예수를, 또 예수가 시작임을 말할 수 있는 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나쁜 것들 그냥 모른 척 잊어버리자라는 게 아니에요. 그 속에서, 그 속에 예수가 있어야 돼요. 그 속에서 예수를, 그래서 예수를 시작할 수 있어라고 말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마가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한 가지 어, 수식어를 앞에 붙입니다. 뭐라고 돼 있냐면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얘기해요. 이게 마가가 참 재밌는 게 예수 그리스도, 뭐 예수는 그리스도니까요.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 그 앞에 바울은요, 주라는 말을 붙여요. 그래서 주 예수 그리스도. 아시죠? 뭐 조금 더 확장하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주라는 말을 바울은 붙여요. 그런데 지금 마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예요. 다르죠? 바울이 왜 주라는 말을 붙이냐면, 이거는 대상과 목적이 달라서 그래요. 왜 주라는 말을 붙이냐면요, 의도가 있어요.
바울이 둘러봤던 지역은 지금으로 말하면 그리스, 아테네 이런 지역, 그리스 문화에 있는 지역이에요. 그리스에 있는 사람들에게 특별히 복음을 전하니까 종교적인 종교관과 세계관을 건드려야 돼요. 그들이 갖고 있는 종교관은 뭐예요? 신도 되게 많고요. 그 신들을 전부 다 뭐라고 얘기하냐면 퀴, 퀴리오스 이렇게 불렀어요. 그러니까 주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도 주님이고 여기도 주님이고 이 신도 주님이고 이렇게 이렇게 다신론이니까 그들이 그렇게 썼어요. 쓰던 단어예요. 퀴리오스, 주님이란 주라는 뜻이에요. 근데 뭐 주가 너무 많아요. 이 주, 주, 저도 막 주가 되게 많은 그 세계 속에 딱 들어가서 아니야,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이 주 한 분밖에 없어. 이것이 내가 말하는 하나님의 나라고 하나님의 종교야 라고 얘기하기 위해서 너희들이 쓰고 있는 단어 중에 우리 주라고 단수로 딱 쓰는 거예요. 그래서 주라는 말을 앞에 바울은 붙이는 거거든요. 그리스도인을 대상으로. 거기에 대한 약간 그 엿볼 수 있는 게 있어요. 바울이 한 얘기. 고린도서 적어놨네? 한번 볼까요? 바울이 고린도서에 이렇게 얘기해요. 자, 읽어봅시다. 시, 위에 것만 시작. 비록 하늘에나 땅에나 신이라 불리는 자가 있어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으나, 이게 지금 어디서 하고 있다고요? 자기가 그쵸? 이방 선교 나가가지고 그곳에서 하고 있는 거예요. 니네 그러고 있잖아. 그러면서 읽읍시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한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났고 우리도 그를 위하여 있고 또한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로 말미암고 우리도 그로 말미암아 있느니라. 이 글에서 바울이 강조하는 게 뭐예요? 한 하나님 한 주. 너네는 많은 신과 많은 주가 있지만 그렇지 않아. 한 하나님 한 주가 계시고 그분으로 말미암아 모든 게 지어진 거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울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거를 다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그리스 돌아다니면서, 그렇죠? 이방 선교. 근데 지금 마가는 어디서 이거를 쓰냐면요, 로마에서 쓰고 있어요. 로마 감옥에서 맞, 저 뭐 베드로랑 막 있었다 그랬잖아요. 지난주 떠오르시죠? 바울도 그 갇힌 감옥이에요. 거기 같이 옆에 있었다 그랬어요. 바울이 막 마가를 데려와라 막 이런 얘기 했었잖아요. 기억나시는 표정을? <laughs> 삼 일밖에 안 됐어. 아니구나. 아, 지난주에 반전타가 했으니까 열흘은 됐네. 인정합니다. <laughs> 어쨌든 그러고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로마에서 쓰는 거예요. 로마에서 로마인들에게 목적이 달라요. 근데 뭘 써야 돼 지금? 로마인들에게 쓰는 거는요, 정치에 대한 얘기를 쓰고 싶어요. 일단 대상이 달라요. 로마인. 로마인은 물론 우리가 그리스 로마 이렇게 하지만 그리스의 신관을 가져오긴 했지만 로마에 더 강한 것은 군대, 정치 이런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로마의 황제를 누구라 불렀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그러면 굉장히 막 슈퍼맨적인 신적인 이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당시 사람들은 하나님의 아들 그러면 그냥 왕, 우리가 뭐 세종대왕 이런 것처럼 왕을 그냥 떠올리는 거예요. 권력이 강한 사람, 최고의 권력자. 그러니까 굉장히 현실적인 단어예요. 우리 하나님의 아들 그럼 굉장히 신적이고 막 이런, 이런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이 당시에 그 로마에서는 특히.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 그러면 저 사람이 얘기하면 뭐든지 다 되어지는 절대적인 권력을 가진 자, 이거였어요. 왕. 근데 그것을 바꾸기 위해서 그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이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다 라고 지금 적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단어를 바, 어, 마가는 선택했다라는 것이죠. 대상이 달라요. 그래서 이, 이 마가복음을 시작하면서 이렇게 하나님의 아들 이렇게 시작했어요. 그런데 마가복음이 끝날 때 우리 지난주에 반전사 그런 얘기 했잖아요. 그것도 기억 안 나실까? 반전사 설명 마태복음 설교를 하면서, 그렇죠? 마태복음이 뭐라고 했어요? 처음 시작하면서 뭐로 시작한다 그랬어요? 임마누엘. 마지막에 임마누엘로 끝났다 그랬잖아요. 마가복음도 끝에 가면 그때 반전사가 얘기를 했어요. 제가 할 설교를 반전사가 이렇게 가끔 튀어서 얘기를 해요. 하나님의 아들. 근데 마지막에 누가? 백부장이 그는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근데 이 말이요, 저거예요. 현재 진행형이요. 그럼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아들이었어. 하나님의 아들이었어. 하나님의 아들이었어. 막 이렇게 계속 계속 중얼중얼 떠드는 거, 외쳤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마가복음은 그게 누구라고요? 백부장, 로마 사람. 마가는 그 로마에 있는 로마인부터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까지 모두에게 뭐예요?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이야 라는 얘기를 처음부터 끝까지 하고 있었던 거예요. 지난주 설교랑 연결돼서 이런 같은 내용을 하고 있다. 자, 그러면 이제 조금 한 가지만 더 이제, 이제 진짜 얘기로 들어가 봅시다. 이렇게 돼 있는 속에서 두 번째로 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말을 쓰면서 단순히 마가는 그냥 에이, 너네가 믿는 로마 황제가 아니라 예수가 예수가 왕이야, 예수가 권력이 있는 분이야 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서 했을까요? 여러분 이런 생각, 이런 얘기예요. 힘들어하는 사람, 지금도 저런 이제 힘든 일 있잖아요. 그들에게 가서 그래도 예수님이 어, 복음이고 예수를 믿어야지 살 수 있어, 예수가 시작이야 라고 얘기하면은 위로가 될까요? 여러분들은 위로가 되시나요? 속상해 죽겠는데 옆에 와갖고 누가 그런 얘기하면? 뭐 제가 하고 싶은 얘기의 핵심은 뭐냐면요, 우리는 예수가 복음의 시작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예수가, 예수님이, 예수님만이 희망이다 라고 얘기하지만 실질적으로 우리는 그 말을 그냥 덕담 정도로만 여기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여러분들 어떠세요? 지금 우리가 계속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입니다. 지난주도 그렇고 오늘은 복된 일의 시작입니다 하는데 굉장히 그게 좀 이렇게 그런 정도로만 느껴지지 않나요?
마가는 그렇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마가가 지금 이 글을 쓰면서 사자굴에 잡혀가고 하는 사람들에게 그래 그냥 그 뭐죠? 어, 마음의 위로라도, 그렇죠? 스스로 아 그걸 무슨 단어가 하나가 생각이 안 나가지고 <laughs> 정신승리라도 하라고 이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말을 한다는 게 아무 소용이 없어요. 지금 죽을 건데. 무슨 소용도 없잖아요. 그냥 죽으면서 그래 난 죽어도 천국 가 이러면서 그냥 마음의 위안만 받고 죽어라 이 얘기가 아니에요. 그러려고 쓰지 않다라는 게 그 뒤에 나와요. 보면 이렇게 됩니다. 그 얘기를 한 다음에 바로 이 절에 이사야 선지자의 글을 얘기해요. <clears throat> 그런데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의 글에 그리고서는 거기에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네 앞에 보내리니 라고 얘기했어요. 그래서 마치 이게 이사야 선지자 글처럼 느껴지잖아요. 근데 거기 성경책 갖고 있는 분들 보면 거기 뭐가 써있죠. 밑으로 내려보세요. 거기 뭐라고 어디라고 돼 있어요? 말라기 삼 장 일 절이에요. 이사야가 아니네? 말라기 삼 장 일 절에 이 말이 있어요. 어? 그러면 그 밑에 삼 절 광야에서 외치는 자 소리가 있... 이게 이사야 얘기예요. 그래서 거기도 밑에 보면 이사야 사십 장 삼 절 돼 있어요. 말라기 얘기하고 이사야 얘기, 이사야서를 짬뽕을 시켜놓고서는 그 다음에 타이틀 달기에는 선지자 이사야가 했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이게 뭐냐면요. 지금 바울이 하고 있는 이야기는 이렇게 그냥 어, 글자적으로만 보면 아 이건 말라기에서 왔고 삼 장 일 절 이거는 이사야 사십 장에서 왔어 이렇게 되지만 지금 바울은 자기가 하고 있는 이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어디에 근거를 두고 얘기하냐면 이사야서 전체 근거를 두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네, 마가는. 그래서 이사야서 전체에 근거를 두고 얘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디에 이런 말들이 있어? 있어요. 어디에 있냐면요. 그러면서 마가가 하는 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이렇게 돼 있어요. 마가복음 일 장 십사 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셨대요. 그죠? 네. 예수의 복음이 곧 누구, 어떤 누구의 복음이래요? 하나님의 복음이래요. 근데 이, 이게 그리고 복음, 기쁜 소식이잖아요. 그렇죠? 기쁜 소식, 하나님의 복음 이런 것, 하나님의 기쁜 소식 이 어디 있어요? 이사야서에 있어요. 한번 볼까요? 이사야서 오십이 장 칠 절. 아, 이건 제가 찾은 게 아니라 신학자들이 이렇게 연관되어 있다고 얘기해서 제가 <laughs> 빌려왔습니다. 보십시오. 좋은 소식을, 이게 뭐, 이걸 다른 말로 복음, 네, 복음을 전하며 평화를 공포하며 복된 좋은 소식을, 복음이죠. 가져오며 구원을 공포하며 이렇게 돼 있어요. 이, 이게 뭐야? 이게 지금 이사야 회복에 대한 하나님의 복음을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한 군데 더 볼게요. 자, 우리가 잘 아는 읽어봅시다. 시작. 주 여호와의 영이 내게 내리셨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가난한 자에게 아름다운 소식을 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나를 보내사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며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지금 마가는 백 퍼센트 이 이사야서의 하나님의 복음, 복된 소식, 하나님의 복음을 염두에 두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마가가 뭐라고 얘기하냐면, 여러분들 이거 우리 교회에 어, 출발되는 말씀이에요. 이사야서 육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이 아시죠? 희년정신을 갖고 있는. 그런데 마음이 상한 자를 고치고 포로된 자 자유의, 자유를, 갇힌 자에게 놓임을 선포하며, 그럼 여러분들 머릿속에 뭐가 그려져요? 저 말도 좀 뜬구름 같지 않아요? 그렇게 생각할 이들에게, 구약에서 그렇게 생각해왔던 게 마가가 지금 나머지 마가복음을 쓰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이런 겁니다. 예수님께서 병자를 고치셨어요. 그렇죠? 귀신 들린 자, 그 다음에 어, 가난한 자, 배고픈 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다가가서 먹이시고 실질적으로 병에 묶여있는 자를, 포로된 자를 고쳐내세요. 귀신에게 포로된 자를 예수님께서 가서 해방시키세요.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있는 그곳에 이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현실화되는 것을 예수님의 인생으로 삶으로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마가는 그것을 기록하면서 이게 복음이야 라고 얘기해요. 예수의 복음은 그냥 좋은 말과 마음의 위로를 받는 그런 소리가 아니라 실제로 예수라는 분이 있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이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복음이 실제로 되어졌어. 그냥 막연히 아 마음이 상한 자에게 막 고치시고 이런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고쳤어. 그래서 그들이 아프고 힘들고 괴로워서 마음이 상했는데 그것을 안 그렇게 만드셨다라는 거예요. 아들이 죽어가지고 엉엉 울면서 마음이 상해갖고 갖고 나가는 과부를 만나셔서 그 아들을 살려내심으로써 그 상했던 마음이 실제로 치료가 됐어 라는 거예요. 그냥 말로만 위로하고 아 이렇게 해야지 정신승리가 아니라 마가가 지금 얘기하는 건 예수가 계신 곳에는 하나님의 이 글로 적어졌던 복음이, 그래서 우리가 머리로 알고 있던 복음이 실제 현상으로 나타난 거라는 거예요. 복된 일이 시작되고 그게 보여졌어라는 거예요. 그게 예수의 복음이야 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사한 소리와 근사한 철학적인 관념이 아니라 실제로 변화되고 죽음이 사라지고 실제로 죽은 자가 일어나고 병든 간증뱅이가 일어나서 걷는 거예요. 배고픈 오천 명이 실제로 떡을 떼어 먹는 겁니다.
이게 그냥 몇 명만 먹었는데 다 그냥 아 그냥 배부른 척했어가 아니라 실제로 그런 거예요. 정말로 포도주가 없어서 발 동동 굴러 이거 어떻게 큰일 났네 하는데 물이 포도주가 돼갖고 나눠지게 되는 거예요. 그 어쩔 수 모르는 상황이 그냥 해결이 되는 거예요. 파도가 치고 태풍이 불어오는데 잔잔해지는 것을 보는 거예요. 바다를 걷는 겁니다. 이게 예수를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복음이 예수를 통해서 나타난 것이에요. 그게 예수의 복음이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가 가지고 있던 어떤 복음의 어떤 진리를 꺼낸 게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을 예수를 통해서 하나님의 일이 발생됨으로써 아, 저게 예수의 복음이구나. 그러니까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그리고 마가는 지금 이것을 그 예수가 갇혀있고 사자굴에 들어가고 십자가에 달릴 그리스도인들에게 그 속에, 너희 속에 그 예수가 있으면 그 일이 벌어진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 복음이 시작됐다라고 그 속에서 얘기합니다. 힘들고 아프고 참담한 참사가 있죠. 우리가 얘기하는 시작은 그 속에서예요. 그것을 다 딛고 일어나서 견디고 새로운 시작을 하라는 게 아니라 그 처참에 무너진 처참한 속에 예수가 있으면, 우리 속에 있는 예수가 있다면 내가 그곳에 가 있기만 해도 그 속에서 복된 일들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올 한 해 저와 여러분들의 삶 속에 이런 복된 예수의 일들이 날마다 날마다 일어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어제 눈을 뜨자마자, 이제 눈을 뜨면 침대에서 바로 기도를 하고 일어나잖아요. 베개를 이제, 어, 여러분, 눈 뜨자마자 베개에 머리를 대고 무릎 꿇고 기도할 때 참 좋아요. 편안하고. <laughs> 네. 눈 뜨자마자 딱 했을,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딱 기도할 때 저 너무너무 행복해요, 내 스스로. 그래서 눈을 뜨자마자 기도를 했어요. 기도, 뭐라고 기도했을까요? 어제 눈 뜨자마자 하나님, 아, 마지막 날이 시작됐습니다. 이십사 년도에. 근데 그러고 난데 그게 말이 참 좀 이상한 거예요. 단어가. 아니, 내 스스로 마지막이 시작됐어. 뭔가 좀 그런 느낌이 든 거예요. 그냥 못하니 갑자기. 오늘 아침에 어떻게 될까요? 이십오 년도 새해가 시작됐어요. 이렇게 했겠죠. 근데 아, 나는 마지막 날이, 그러니까 마지막이 시작됐다라니까 틀린 문장은 아닌데, 어, 이게 두 개가 같이, 마지막하고 시작이 같이 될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했어요. 시작은 언제나 어느 곳에서든 할 수 있, 될 수 있어요. 시작될 수 있다. 마지막에도 시작될 수 있고요. 처참함에도 시작될 수 있고요. 비통함 속에서도 시작될 수 있어요. 그리고 예수를 믿는, 예수가 우리 속에 계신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언제나 시작되어지는, 네. 날마다 시작되어지고요. 어떤 순간에도 시작되어져요. 뭐가요? 하나님의 일이. 복된 일들이. 그래서 오늘 설교 제목이 복된 소식의 시작이 아니라 복된 일의 시작. 이천이십오 년도. 저 여러분들의 삶 속에 복된 일들이 많이 많이 나타냈으면 좋겠고요. 마지막으로 우리 이사야서 말씀 오십이 장 칠 절 말씀 봤으니까 한마디만 더 하면, 저는 이 말씀 읽으면서 뒷부분이 좋았어요. 시온을 향해 이르기를, 그 뒤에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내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하는 자의 산을 넘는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이렇게 평화를 외치고 좋은 소식, 구원을 공포하고 좋은 소식을 전하고, 사실은 이런, 이렇게 이런 것들을 들어야 될 상황은 반대로 좋지 않는 상황이라는 거겠죠. 그렇죠? 평화가 없으니까 평화를 외쳐야 될 거고, 구원이 필요하니까 구원을 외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외치면서 뭐라고 얘기한대요? 내 하나님이 통치하시, 그 내는 뭐예요? 그 예수를 믿는, 하나님을 믿는 백성들을 향해서 너희들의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여기 하나님의 아들을 쓰면서 마가가 로마의 황제가 통치하는 게 아니야 라는 것, 그 의미도 깔아서 하나님이 통치하신다라고 말하면서 제가 가장 어, 제 눈에 들어온 그 문제 뒤에요. 그러면서 산을 넘는 발. 아, 너무 아름답대요. 힘들고 속상하고 지치지만 올 한 해 그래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예수가 있어야 복된 일이 시작이야 라고 외치면서 산을 넘는 거예요. 그 산이 얼마나 험하고 크고 힘들어도 내 하나님이 통치하셔, 그래도 그래도 하나님이 통치하신다 라고 소리치면서 그 산을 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발, 한 발 한 발 딛고 올라가는 그 발이 너무나 아름답다라는 거예요. 이 아름다운 발이 올 한 해 저와 여러분들의 가정과 직장과 삶 속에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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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